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신 성도님이 계십니다. 이동순 권사님, 오늘 골수 이식 수술을 합니다. 우리 김윤혜 권사님, 많은 기도 부탁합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우리 이동순 권사님, 우리 김윤혜 권사님 위해서 중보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를 들으시고 고난 중에 있는 주의 자녀 기도를 들으시고 주께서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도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는 주의 택한 백성들 기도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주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할 때에 오늘도 저희들의 삶 가운데 생명과 능력이 되시는 주님의 공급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이동순 권사님, 오늘 새벽을 깨우며 기도의 제목을 주님 앞에 드렸습니다. 주의 택하신 주의 딸 우리 김윤혜 권사님, 오늘 골수 이식 수술을 합니다. 그곳 가운데 친히 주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기쁨으로 신앙생활 하실 수 있도록 주의 능력의 빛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주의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믿는 자의 소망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공동체를 세우는 원리, 공동체를 세우는 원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살필 것은 호밥이라고 하는 인물이 나오는데 도대체 호밥이 누구냐 하는 것입니다. 29절 앞부분에 보시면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그러니까 장인이 르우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출애굽기를 보시면 모세의 장인이 이드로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요, 이 모세의 장인의 이름이 둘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호밥이 누구냐? 모세의 처남입니다. 이 호밥은 탁월한 광야 전문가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모세 옆에서요, 잘 도와주는, 이 눈이 되어주는, 가이드가 되어주는 역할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와 호밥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교회를 세우는 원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를 건강하게 잘 세울 수 있는가? 모세의 은사가 있고요.
호밥의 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 안에서 잘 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오늘 첫 번째 메시지고, 두 번째는 이렇게 둘이 잘 섬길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동일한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와 호밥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서 이걸 적용시키면 유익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례대로 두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원리. 첫째, 호밥과 모세의 관계에서요, 서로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우리가 공동체를 섬겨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동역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29절을 보니까 모세가 호밥에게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그랬더니 호밥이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30절에 보니까 호밥이 그에게 이르되 나는 가지 아니하고 내 고향 내 친족에게로 가리라. 안 간다고 거절을 했습니다. 그런데 금방 포기하면 모세가 아닙니다. 그랬더니요, 이 말투가요, 정중하게 나옵니다. 청하건대. 처음에는 약간 명령조였던 것 같은데 안 간다 그랬더니요, 되게 정중하게 청하건대 우리의 눈이 되어달라 이야기를 합니다. 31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이다. 그리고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면 호밥이 모세와 같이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궁금하신가요? 갔을 겁니다. 이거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사사기 4장 11절에 나옵니다. 호밥의 자손 가운데 헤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함께 동행했다는 이야기가 사사기 4장 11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도 호밥이 모세와요, 끝까지 함께 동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 각자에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특별한 은사가 있는데 서로에게 있는 지혜와 은사로 서로 섬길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문가의 눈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셨는데 각자 어떤 분야의 전문가들이 다 있습니다. 교회에서요, 목사가 마음대로 결정하는 거 아닙니다. 물론 어떤 의견들이 있을 때 의견 조율을 해야 되고 최종적인 정리를 해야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음악 같은 것을 결정할 때 음악을 할 줄 아는 분이 결정해야 됩니다. 그게 맞는 이야기겠죠. 또 지금 우리가 교회에서 리모델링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요, 아는 분이 해야 되지 목사가 뭘 안다고 목사가 결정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의 영적 지도력이 있는 거고 호밥의 일반 은사로서의 지도력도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냥 목회자 혼자 독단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와 은사들이 다 있습니다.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호밥의 눈처럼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요, 교회 공동체가 서로 어우러져서 그 주신 은사로 활용해서 이끌어져 갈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요, 우리 성도님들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서로가 서로에게 가이드와 눈이 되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서로 협력할 때 능력 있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0절을 보니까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 같이 서로 봉사하라. 그러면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도요, 호밥을 잘 만나면 인생이 쉽게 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집 부리면 안 되고요, 나 혼자 다 하겠다 그러면 안 되고, 어떤 일이 안 풀릴 때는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나의 인생에도 호밥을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요, 내게 딱 필요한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문제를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만남의 축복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라고, 또 뿐만 아니라 나 역시도 내 주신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게 호밥이 되어주는 그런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공동체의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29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나니. 그러니까 호밥과 모세가 하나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 그게 가나안입니다. 가나안 같이 가자. 하나님께서 축복의 땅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다. 그게 맞으니까 같이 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요, 2000년 동안 2000년 만에 나라를 다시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물어본답니다. 너희들 2000년 동안 뿔뿔이 다 흩어져 있었는데 각자 흩어져 있다가 모여서 나라를 세웠는데 어떻게 나라가 유지가 되느냐? 그랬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요, 우리도 다 백인 백색인데 사람마다 다 틀린데 그런데 딱 하나, 국가 비전을 공유하기 때문에 하나가 된다는 겁니다. 다 흩어졌던 사람들인데 국가 비전을 공유하니까 하나로 뭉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요, 자꾸 세상 비전, 딴 거 가지고 소리하면요, 결국은 교회 다 흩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요, 예배, 기도, 전도와 선교. 왜 그걸로 모이죠? 그곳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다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예수 비전, 그것으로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거 말고요, 자꾸 다른 거 들고 나오면 교회는 결국 분열될 수밖에 없습니다. 잠언서 29장 18절 말씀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원래 번역은 비전이 없으면 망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전이 공유될 때에만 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날마다 주의 말씀을 듣는 이유도요, 주의 말씀으로 하나 되기 위해서, 비전을 공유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거 아니면요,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밥과 모세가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날마다 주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예배를 심고 기도를 심고 전도와 선교의 씨앗을 심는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우리 마산 성은교회 공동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호밥과 같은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나 또한 다른 사람에게 내게 주신 지혜와 은사를 가지고 호밥과 같이 섬겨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마산 성은교회가 주님 주시는 비전으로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부흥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에 예배를 심고 기도를 심고 주의 복음의 전도와 선교의 씨앗을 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 공동체로 나날이 부흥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 이름 의지해서 저희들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와 엎드렸습니다. 주님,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의 제목 제목 가운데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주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이동순 권사님, 오늘 주님 앞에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엎드렸사오니 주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고 회복되어지는 은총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는 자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